지가 가만 놔둬. 응.
가만히 있어봐.
그런 걸 좋아해.
내가 찍을 테니까 사진을 찍어요.
연필.
잡을라나 말라나 잡을라나 말라나. <laughs> 얘 예능감이 있구만.
자, 여기도 있고 여기 여기.
아, 그럼 놔둬.
음, 자, 자,
어, 어느 거.
응?
응, 응, 응,
어, 가운데로 옥식한데. 응.
그게 마음에 들어? 잡을랑 말랑해. <laughs> 잡을랑 말랑해.
아니, 아니야. 하고 싶은 거 해.
응, 응. 하고 싶은 거야. 여기 여기도 있고. 하고 싶은 것만
아, 나도 뭐.
아, 나도 나도 나도
해.
응, 응,
그렇게 유도하지 말어. <laughs> 자꾸. 쟤는 저게 갖고 싶은데 <laughs>
응. 뭐라 그럴까 봐. 지금 가만 놔둬.
자, 음, 자, 네가 잡고 싶은 거 잡아.
응.
응, 자, 자,
돈 잡고 싶어.
눈치 보는 게.
응.
아이고야. <laughs> 다 튀어나가네. 다 튀어나갔어.
괜찮아.
다 튀어나갔어. 다 튀어나갔어.
음,
화살도 튀어나가고 연필도 튀어나가고 붓도 튀어나가고.
음, 음.
그럼 나도 그럼 빼놔.
자,
음. 얘는 왠지 요 뾰족한 것에 관심이 많네.
음,
네, 워낙에 볼펜을 좋아해.
응, 빼죽한 거야.
볼펜, 뭐 크레파스 이런 거. 응, 아,
응.
응, 잡아. 예림 잡아.
음, 잡아봐.
그래, 잡아.
그럼 네가
잡아.
네 가지고 싶은 거.
이렇게 놓고 잡, 잡아.
나도 그럼 지가 잡아 이제.
내비둬봐, 지가 어떤 걸
어.
그래 잡아.
잡을 건지 그냥 놔둬봐.
응. 그래 자기가 잡아 알아서.
알아서 잡아보게. 잡아봐. 잡아. 뭐.